월스트리트저널에서 뭐 이런 얘기. 예. 그 다음에 유가 100달러 경고한 월가 구루들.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 예, 이거 좀 많이 이런 얘기 해줘야 돼. 예. 유가 이렇게 높으면 한국에서 많이 타격 받아요. 예. 달러에 영향을 미치고. 요거는 이제 워싱턴톡. 예. 좋은 얘기 해주셨어. 예. 트로이 스탠거론 한미경제연구소, 브래들리 웹슨 세계은행 고문, 그다음에 김은경, 갑자기 이름 오랜만에 소개하니까 까먹었네. 예. 김영교 기자. 예. 좋은 얘기했고요. 특별히 인드라가 언급할 게 없고요. 631 지난번에 주성아 기자가 얘기했던가, 강철한 기자가 얘기했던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631 6은 북한 경제가 지금 어떻게 굴러가나, 자원이 10이 있으면 10이 있으면 그 중에 60%는 반쪽 일성, 반쪽 정은 가족과 반쪽 정은 친위대, 평양도시, 평양시, 이렇게 자기의 특권층, 이 특권층에게 자원이 6이 배분되고 그 절반 뚝 잘라서 3이 군사비로 전용되고 나머지 1이 비평양시 쪽으로 배분된다 이거예요. 어떻게 먹고 살아? 이거 자력갱생해라. 그때서 꽃제비가 나타난 거예요. 특히 함경도 같은 데서 월북한 사람들이 많죠. 탈북한 사람들이 많은 건 자력갱생해라. 근데 그동안에 그래도 장마당이 서가지고 어느 정도 먹고 살았는데 그 장마당도 이제 막아버리니까 화폐개혁한다고 장마당으로 돈 번 사람들 다 돈 뺏어버리고, 예, 이제는 장마당도 막 망가져버렸잖아. 이대로 가면 반쪽 정은이 많이 어려워질 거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지만, 예, 국기원이 결심하지 않은 이상 정권이 전복되지는 않아요. 근데 국기원이 결심만 하면 48시간 이내에, 인드라 장담할게요. 평양은 전복됩니다. 정권 교체됩니다. 예, 국기원만 결심하면 되는데 국기원이 아직까지 반쪽정은 체제가 쓸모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산적으로서 2025년까지는 아직까지 반쪽정원이 쓸모가 있다고 보고 있다. 그래서 2025년까지 반쪽 정은이 대원군처럼 쇄국 정치를 하겠다 이런 얘기죠. 바이든도 무섭고, 그때까지는 버티겠다 이런 얘기예요. 2025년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테네님, 대만 아가씨들은 어서 빨리 대한민국으로 데리고 오시길 테넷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랑 함께 살아요. <laughs> 아니, 테네님 아까 인드라가 얘기했잖아. 예? 대만 아가씨들 이렇게 복수형으로 말하지 마세요. 대만 아가씨 이런 식으로. 예? 이 연애의 어떤 그런 강론을 인드라 한다면 항상 단수로 얘기하세요. 여성, 여자, 여자들 뭐 이렇게, 예, 하지 마시고 항상 단수가 중요합니다. 단수. 나만의 보석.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처음 만난 여성, 이성 앞에 자기 그동안 만난 여자 자랑하고 남자 자랑해봐요. 또 어떤 이성이 좋아하겠어. 예. 오직 딱 그 사람만, 예? 믿든 말든 그 사람만 딱 대시해야지. 그죠? 천국에 없어지는 전부 내 것이니. <laughs> 야, 또 분숙자님이 결정적으로 깨는 소리를 하시네. 자, 이 정도로 하고.